You got me crying too. A fallen piece of you, the one that I admired.
여기?
Now there's no desire.
뭐야?
You got me out into.
안녕하세요. 오늘 좀 많이 늦게 출발해서 이제서야 텐트 다 설치하고 밥 먹으려고 합니다. 점심 겸 저녁으로 샤브샤브 준비했습니다.
오, 너무 좋아.
저번 영상 보니까 세아 오랑우탄이던데?
왜?
케이크 오픈식이 있겠습니다. 역시 캠핑은 포장 음식이다?
<laughs> 남이 해준 음식이다. 짠.
짠!
음이 나올 맛이야?
와, 마지막 고기야.
어.
잘 찾아봐.
얄미워.
도착하자마자 말씀드렸어야 되는데 원래 기존에 쓰던 게 검정색 텐트라서 영상에는 좀 이쁘게 안 나오더라고요. 실물은 이쁜데. 그래가지고 아주 큰맘 먹고 하나 샀습니다. 근데 오늘 첫 피칭인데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일단 색감이 일단 너무 이쁘고 저희도 드디어 갬성 캠핑에 발을 들였습니다. 그러면은 저희는 이제 쉬었다가 자도록 할게요. 안녕.
뭐야? 모자이크 처리야?
응.
점심 메뉴 좀 소개시켜주세요.
까르보나라랑 피자.
피자요?
응. 아, 피자 난로 위에 올려놔야 되는데?
15분이면 된대.
그래?
자, 버섯이랑 양파도 추가. 어때? 웍질 좀 해?
응.
멋있어?
그래.
매력있어?
그래.
자, 이 정도 볶았으면은 일단 이거 한쪽에 덜어내고, 자, 갑니다. 안 되네?
뭐야?
<laughs>
그냥 던진 거야?
TV 이렇게 하면 쫙 되던데?
그리고 이거 물 끓일 때 넣는 거 아니야?
잠깐 물 끓다 놔야 되는데?
<laughs> 회수인가요? 정갈하네.
난 수동으로 피겠어. 자, 면을 삶는 동안 피자를 또 조리해 보겠습니다. 캠핑장 와서 먹는 피자는 또 처음이라 기대된다.
요즘에 캠핑장 와서 많이들 드시니까 뭔가 먹고 싶었어.
그러니까 약간 남들이 하는 건 나도 해봐야 된다.
왜냐면 남들이 하는 건 다 맛있기 때문에 하는 거야. <laughs> 아, 요즘 진짜 잘 나온다잉.
나 이런 피자는 또 처음 먹어보네.
그러게.
이렇게 그냥 데워 먹는 인스턴트 피자? 원래 피자는 인스턴트인데? 뭐 하여튼 사이즈 딱이네.
끝.
오케이. 자, 일단 물을 버리고 오겠습니다. 추가.
오예. 요리의 끝이 보인다.
배고프지?
이때가 제일 좋아.
소스 추가. 다?
비벼보면서 너.
어때? 본건 있어?
어, 그대로 있네, 여보. <laughs> 예. 오, 대박. <laughs> 멋있는데? 욕심 부서.
아, 내 건 이쁘게 안 되겠다.
욕심 부려서 그래. 됐어, 올라갔으면 됐어.
이게 맛있는 거거든. <gasps> 우와, 제대로다. 장난 아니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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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겠다. 짜란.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많이 먹어. 사진 많이 찍었어?
응. 음, 음, 맛있다.
맛있는데?
진짜 맛있다. 응.
뜨거워?
음, 따뜻해. 괜찮다. 진짜 피자 맛나. 약간 쿠키야?
오늘 저녁 메뉴는 이 숯이 필요한 메뉴라서 숯을 잠깐 피우려고 나왔어요. 어우, 숯이 너무 많은데? 새 텐트 사자마자 안에서 숯불고기를 해먹네요. <laughs> 텐트에 혹시 숯이 튈까봐 좀 장소를 이동했어요. 오늘이 일요일인데 여기는 2박 3일밖에 안 되는 캠핑장이라 다들 금, 토, 일 캠핑하시고 집에 가셨는지 몇 팀 안 남았어요 이제.
고깃집 사장님?
숯 좋은 걸로 드릴게요.
눈이야, 쟤야. 오.
이게 부채살이에요, 부채살. 와, 근데 진짜 호주산인데 마블링 왜 이렇게 이뻐?
소고기는 어느 나라든 배신하진 않아.
인정. 구워볼까? 아, 얘 좀 익었다.
아, 또 크게 먹는 맛이 있네.
그지? 코너 속의 코너, 박세아의 명당을 찾아서.
따라오시죠. 여기가 명당이다.
여기?
10, 10.
10번? 어디? 아, 여기 적혀있구나.
이거 괜찮은데? 완전 공격적인데?
숲 10번.
여기는 진짜 공격적이네. 11번.
숲 11번도 괜찮네.
그게?
숲 11번.
괜찮네. 우와, 여기도 넓어.
숲 10, 11, 12가 다 좋네.
그러게.
우와, 길쭉하다 사이트가. 여긴 당연히 13번이겠지? 여기도 길쭉한데 약간 좀 오픈되어 있네 여기. 세아가 고르는 one pick은?
나는 숲 13 아니면은 숲 10.
13 아니면 10?
응.
내가 고른 one pick은 숲 10번 아니면은 숲 11번.
그래?
근데 숲 10번부터 11, 12, 13 이 라인이 딱 좋은 것 같아. 나머지도 다 괜찮은데 하여튼 제일 명당은 숲 10번.
응. 오케이! 그럼 다음은 10번 노리는 걸로. 응, 우리 텐트 귀엽네. 과자 같아.
맞아, 과자가.